자, 가보도록 하자. 덕후는 저희 지하세계에서 조용히, 예, 수련하고 있습니다. 야, 폭풍 종구라 엄청 빠르네. 이제 발전기를 안 돼. 아유, 깜짝아. 아이, 거친 생각과 님, 아, 또 룰렛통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근데 좋습니다. 땡강 땡강 바로 차놓고. 아이, 또 룰렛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절로 갔어요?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너의 생각일까. 폭풍 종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으로 질러가가지고 눕혀줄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앞으로 가가지고 판자를 못 가게 길막을 한 다음에 죽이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죠? 폭풍 종구 했다면은 그렇게 해야 돼요. 음, 그런 식으로 운영하라고 애드온을 쓰는 거기 때문에 딱 그렇게 무조건 해야 돼요. 게, 길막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기본 패시브예요. 스프린트. 이런 거 잘하는 거죠. 생존자가 잘한 거예요. 한자 빼는 거 좋아요. 중간에 있는 거. 하나, 한 대. 좋습니다. 땡강, 땡강. 바로 차놓고. 시간 충분해요. 시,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뭘 하고 가든 상관없어. 와, 잘했다 방금. 너무 잘했죠? 깨는 척. 아, 너무 길다 이거. 너무 길다. 이거 안 돼요. 좀 짧은 데에서 깨는 척 너무 잘 통하는데. 얘 어디까지 갔냐? 여기 앉아있지 지금. 스트레스 하고 있네. 깨주고. 큰집 거 안 만졌고. 뭐라? 위에서 터뜨렸어. 눕혀주고 폭발 터뜨려주고 친구 들고 걸어주겠습니다. 음, 일단 부지런히 쫄로 가야 저기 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 이쪽에다 걸어주고. 아직은 오발정이거든요. 아직까지는 널어주고 가도록 할게요. 싸.
이러면 저기다. 저집 아니면 여기거든? 얼마 안 돌렸네. 아니! 광클 했잖아요! 안돼? 야이씨, 광클 했는데 이거 돼야지. 종 프린트 부스터. 그렇죠, 좋아요. 들어주고. 야, 저 친구 옛날에 백 원 넣고 텐가이 좀 했나 보네. 아, 이 자식이. 친구 왕, 왕년에 텐가이 좀 했나봐. 아, 자식. 어? 발전기를 돌린 게 없는데요? <laughs> 텐가이 못 참지, 그지? 보글보글 좀 했네. 저기 한 명 갖고. 이 친구 비공개 조건 없다. 따라가자. 넘어봤자 이제 창틀 두 개? 폭풍 종구. 누워야죠. 깨놓고. 여기 원감이 없단 말이야. 그냥 빨리 걸고 저기다 걸 수는 있거든? 그냥 갈까? 가자 그럼. 음. 아니다. 안 걸고 그냥 갈게요. 아이, 또 룰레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야 이거는? 스프린트야? 뭐 어떡하라고 스프린트인데. 폭풍인데 나. 나 폭풍인데 스프린트 쓰면은 어쩔 건데 니가. <laughs> 니가 어쩔 건데. 응? 어쩔 거냐. 여기 판자가 없는데 어쩔 건데. 일로 와봐. 너 좀 두들겨 맞아야겠다. 스프린트 썼으면 죽어야지, 그지? 눕혀주고. 자, 이 친구 들고 바로 걸고 가도록 할게요. 원래는 큰집 발전기를 발로 차려고 했거든? 근데 이 친구가 너무 맛있게 서 있어가지고 이 친구 잡고 갈 수밖에 없었어. 아직도 오발전기 헤든필드인데 오발전기입니다. 널어주고 큰집가 터진지 확인. 터졌네. 포기했어? 아이고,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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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뭘, 뭘 살려달라 그래. 근성도 없는 녀석 이거 열심히 도망가다가 죽어야지. 종구 좋아요, 여러분. 종구도 저 상위 티어 줄 거예요. 음. 아, 우리 네모부 장관님 어서 오시고. 곧 갈게, 기다려. 어!
내가 접근하는지 애들이 모르, 잘 모르고. 대인전도 상큼하니 빡세잖아. 음. 벌써 뛰었어? 그치? <laughs> 가두리 양식 좀 잠깐 해주고 발로 차놓고 빨리 지금 들어주고. <laughs> 여러분, 종구가, 야, 여기 한 명 더 있었다. 방금 캐비넷 여는 소리 들으신 분? 어, 다들 들으셨죠 여러분? 캐비넷 여는 소리 다들 들으셨죠? 과충전까지 터졌고. 아, 아주 잘 들으셨습니다. 음, 소리를 굉장히 잘 들으신 거예요. 이 친구는 캐비넷에 얼마나 숨어 있었길래 까마귀가, 까마귀가 붙었어. 와, 대. 팽프린트야? 어쩌라고. 나 폭풍 두 개 들었는데. <laughs> 어? 야, 팽프린트인데 뭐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팽프린트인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 폭풍인데 어디까지 지르려고. 못 가네? 팽프린트 썼으면 엉덩이 맞고 죽어야지. 엉덩이 맞고 죽어야지. 들고. 음. 아니요, 아니요. 엉덩이 때리려다가 아차 아차차 하고서 목덜미를 때렸습니다. 음. 아차차 아차차 했어요. 아, 저, 저, 저기, 저기 돌렸네. 여기 도망갔죠? 무슨 말씀이세요, 여러분들. 오해하게 말이야, 오해하게. 이 친구 스프린트가 아마 구십구 퍼센트가 아닐까. 꼈어? 가볼까? 타격이 되나? 타격이 되나? 깨는 척. 거짓말이야! 아, 까비. 아, 여기 길어가지고. 와, 이거 막았으면 레전드인데. 못 막았네? 야! 음, 못 내렸대요. <laughs> 널어지고. 가자. 벌써 두 명 다 막걸리야 지금. 음, 방금 전에 세 명 막걸리였단 말이야. 종구도 잘하면은 좋아. 근데 내가 그렇게 많이 걸었었나? 제가 그렇게 많이 걸었었어요? 너무 시원시원하다. 폭풍 종구 하니까 기분이 좋아, 기분이.
어? 둘 다 여기 있었네. 앉아있네. 잘 가고. 한 명 또 있었으니까 죽이고 가죠 그냥. 뭐야? 아, 이 층이었어? 아, 이 층에 있었어. 나 캐비닛인 줄 알고 어, 곧 죽여줄게 이랬는데 가는 척? 안 갈 건데? 넘어. 안 넘어? 안 넘으면 죽어야지. 가, 돌아가는 척? 안 갈 건데? 여기서 Dead Hard Dead Hard Dead Hard 데 죽어. 건방진 녀석. 이 친구 들고. 나 캐비닛인 줄 알았어요. 캐비닛이 아니었다니. 고수군. 아, 이렇게 얌전히 있는 친구들 너무 좋습니다. 이 친구 들고. 자, 헤든필드에서 오발전기로 종구 승리합니다. 쌍폭풍.